네, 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이제 토요일 날 오후에 애기들 간식하고 좀 챙겨준다고 우리 집 마당 한 이제 코너에 이렇게 있어요. 애기들, 길냥이들이 찾아와서 먹고 가는 곳인데, 우리 저기 삼순이가, 아, 금순이네. 금순아, 금순이 왜 안 먹어? 이 완전 우리 까미도 와가 먹고 있습니다. 까미가 옷에 좀 많이 기다려줘요. 이제 눈치를 보고 하도 뭐라 했더만은 <laughs> 기다려주고 이제 지 차례라가 내려와서 먹으라 했더 먹고 있어요. 우리 저쪽에 대장, 우리 여기서 대장냥이었는데 어느 날 얘한테 다 뺏겼어요. 숨어서 먹고 있죠. 우리 대장냥이는. 내려와라. 금순아, 금순이는 왜 거기 앉아 있을까? 저 삼순이는 저 기둥 뒤에 또 숨어 있어요. 새끼냥이도 지금 저 골목에 다 먹고 나면 올라오고, 새끼냥이들은 못 올라와요. 얘들이 먹는 동안에는. 완전 너무 그게 심하니까. 새끼냥이는 항상 다 먹고 나면, 그래서 눈치가 너무 빨라요. 얘들은. 제가 오전에 <laughs> 밥을 줬더만은 이 큰 애들이 또 오후 됐겠네. 오전에 안 나타나서 오전에 또 줬더만은 얘들이 알고 이제 오전에 또 와가지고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또 오후에 나타나서 제가 밥을 안 주면은 또 거꾸로 기다리고 있고, 저보다 눈치가 더 빨라요. 예, 우리 그래도 서로 싸우지 않고 먹으니까 참 좋아요. 먹고 나면 또 이제 순서 이렇게 다 먹고 나면 비켜나면 또 와서 먹고 그래요. 그렇지만 제가 지켜보는 가운데서는 못 싸워요. 제가 막 되게 뭐라 하니까 이제 다 알아들어요. 그리고 이제 길냥이라도 자꾸 인간들이 가까이 하니까 정말 옆에서 우리 그 집에서 키우는 집냥이 같이 아주 가깝게 다가와서 애교도 부리고 그러더라고요. 참 저는 이 고양이들은 그렇게 썩 그거를 마음을 안 냈는데 어느 날 이제 유기견을 구조하다 보니까 항상 고양이가 같이 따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근데 얘들이 참 애교도 많고 고양이들은 또 개하고 또 다른 모습이 있더라고요. 일단 오늘 아침에도 제가 출근길에 로드킬 당한 우리 까만 새끼 너무 작아요. 아직 못 먹은 것 같아요. 배가 홀쭉해요. 로드킬 당해서 제가 묻어주고 많이 울었어요. 우는데 하늘에서도 막 하늘 눈물이 흐르더라고. 비가 오는데 아주 아침저녁으로 이는 바람이 이제 완전 가을 바람이고죠. 참 좋아요. 예. 가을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계절이죠. 그래. 금순아, 금순이 이제 먹어라. 좀 이따가, 조금 전에 삼순이는 어디 갔노? 이 둘이가 이제 수컷이고 노란 거 둘이가 이제 암컷이에요. 그러니까 새끼 양이는 밖에서 들어와서 여기 있던 새끼 양이들은 로드킬 당해가 다 죽었어요. 한날 한시에 세 마리가. 예, 늘상 고맙습니다. 아, 저기 와가 있는갑다.
그래도 천정도 있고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이라서 우리 애기들 좋아요. 근데 다 먹었나? 요즘 길냥이들이 맛있는 걸 알아가지고 사료 잘 안 줘요. 그래서 저는 매일 그거를 안 주고 하루 건너서 줍니다. <laughs> 참치하고 닭가슴살을 매일 주면 밥을 안 먹어요. 그냥 그것만 싹 먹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는 닭가슴살하고 참치 주고 그 다음 날은 사료 주고 이렇게 해요. 그러다 보니까 밥을 다 먹더라고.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 일요일 오후 1시에는 벚꽃길에서 카페에서 라이브 실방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상 소중한 우리 슈퍼챗이나 도움 주시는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예. 왔어. 이제 교대로 먹습니다. 아우, 착하네. 옳지. 그렇게 교대로 먹어야지. 이제 올라가고 교대로 먹어요. 먹어라. 엄마가 지키고 있을 때니까 먹어. 교대로 먹어. 이제 내려왔어요. 옳지. 먹어라. 이제. 그러면 이제 삼순이만 내려오면 되는데 삼순이는 어디 갔노? 예, 착해요. 서로 교대로 먹으니까. 그래서 고맙습니다. 삼순이가 봐야 되는데 삼순이가 제일 겁쟁이다. 밀렸어요. 나이도 많고 하다 보니까 좀 이제 나이가 많은 양이다 보니까 밀려가지고 좀 수무가 안 나오고 있어요. 새끼 이야기는 한참 있어야 나와요. 다 먹고 나야. 근데 까망아, 까망이니 너무 오래 먹는다. 다 먹는 애 한 통을. 우와, 사람보다 더 많이 먹는다. 까망이. 덩발이 크나노. 확실히 많이 먹는 애. 예. 편안한 연휴 되세요. 고맙습니다.